안녕하세요. 대한행정사입니다. 잠깐의 잘못된 생각으로 음주운전을 하여 경찰에 적발되었다면 지금 어디서부터 무엇을 해야 할지 앞이 막막하고 두려울 것입니다. 대한행정사는 음주운전 구제만을 전문으로 하고 있으니 급하시다면 전화 먼저 주시기 바랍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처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음주운전은 엄연한 범법행위이고 자신은 물론이고 타인까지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이기에 음주 상태에서는 운전대를 잡지 말아야 합니다. 유명한 트로트 가수가 음주운전을 하여 중앙선 침범 후 택시와 충돌하는 사고를 내고 도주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사건 후 잇따라 음주운전을 한 것으로 의심되는 이들이 사고를 내고 도주하는 사건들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음주운전에 적발되면 처벌을 받습니다. 형사처벌로서 가벼운 사안일 경우 벌금을, 가볍지 않다면 징역형까지 받을 수 있으며 행정처분으로 면허정지와 취소도 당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면허가 취소되면 문제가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생업이나 일상생활의 운전은 우리에게 필수이기 때문인데요. 음주운전 처벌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초범 또는 10년 이내 한 번 적발된 사람은 혈중 알코올 농도 0.03% 이상 0.08% 미만일 때 면허정지 벌점 100점, 500만원 이하 벌금 또는 1년 이하 징역, 0.08% 이상 0.2% 미만 면허 취소 결격기간 1년이며 500만원 이상 1000만원 이하의 벌금 또는 1년 이상 2년 이하 징역, 0.2% 이상일 때 면허 취소 결격기간 1년에 1000만원 이상 2천만원 이하의 벌금 또는 2년 이상 5년 이하 징역이며 음주 측정 거부 시에도 면허 취소의 결격기간은 1년에 500만원 이상 2천만원 이하의 벌금 또는 1년 이상 5년 이하 징역입니다. 기존에는 기간 제한이 없어 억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10년 이내에 입원 적발이 되면 가중처벌을 받게 됩니다. 0.03% 이상 0.2% 미만일 때 면허 취소 결격기간 2년이며 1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원 이상 2천만원 이하의 벌금, 0.2% 이상일 경우 면허 취소 결격기간 2년에 2년 이상 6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원 이상 3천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당장 운전이 필요하다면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면허를 구제받을 수 있는 제도가 존재합니다. 이의신청과 행정심판인데요. 이의신청의 경우 업무상 운전이 필수이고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 이하여야 하며 주취운전으로 인한 사고가 없고 5년 이내 음주 전력이 없어야 하는 등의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지만 행정심판은 특별한 조건 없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지만 음주 측정에 응하지 않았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면허를 취득했거나 차량 절도를 하거나 단속 중인 경찰을 폭행한 경우 등에는 신청이 기각될 수 있습니다. 행정심판 청구는 경찰 조사 후 경찰청으로부터 처분 결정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하며 처분받은 사실을 알게 된 날로부터 180일 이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길다면 길지만 양형자료를 준비하기에 결코 긴 시간이 아닙니다. 양형자료의 기본은 반성문, 탄원서, 이와 더불어 개인이 현재 처한 상황 및 경제적 어려움 등이 관련된 모든 자료의 준비와 함께 꼼꼼히 준비 후에 제출해야 합니다. 공통되는 서류 몇 가지와 개개인마다 다른 양형자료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을 개인이 알아보고 준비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음주운전의 인용 기준은 나날이 엄격해져 가고 있습니다. 구제를 주장하는 전문가는 많을 수도 있지만 역시나 전문가의 경험에서 좌우됩니다. 기각과 인용이 되풀이되는 과정 중에서 축적된 노하우는 무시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법률 지식과 경험이 부족하면 실수하기 쉽고 그 실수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조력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면허구제 전문 행정사는 여러분의 상황을 정확히 분석하고 가장 효과적인 대응 전략을 수립합니다. 또한 법적인 절차의 모든 단계에서 여러분을 대변하여 권리를 보호하고 최선의 결과를 얻어낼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이 기회가 일회성이라는 것입니다. 한 번의 실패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첫 시도에서 최선을 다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행정심판 면허구제는 쉽지 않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니며 적절한 전략과 철저한 준비가 뒷받침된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